남편이 떠나고 난 내 이름으로 된 백억 땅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죠. 그런데 그 땅을 가져가려는 가짜 상속자가 나타났어요. 심지어 남편의 서명까지 위조했더군요. 알고 보니 그 여잔 피해자였어요. 진짜 조종자는 남편이 생전에 가장 경계하던 그 사람이었죠. 그리고 남편이 숨긴 마지막 진실. 그 땅은 사실 어떤 아이의 미래를 위해 남겨진 것이었어요. 이제 저는 남편이 평생 지키려던 그 아이를 제가 대신 찾아야 합니다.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제목을 클릭해 주시면 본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. 구독을 하시면 영상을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.